총리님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
네. 그 어저께 말이에요. 사실은 제가 국립중앙박물관을 갔었는데 국립중앙박물관의 이순신전을 봤습니다. 아, 이 나라를 구한 우리 형 이순신을 보면서 여러분을 이렇게 보니까 이순신 장군 뵙는 것 같이 반갑고 또 고맙고 그렇습니다. 이 추위에 어, 아마 날씨가 추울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안보라는 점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점에서 가장 추운 곳에서 그 최전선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든든하게 연말연시를 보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
장병 최은호 감사합니다.
장병 이주현 감사합니다. 이병 이찬 감사합니다.
오병 오동훈 감사합니다.